십이 구 이태원 참사 피해자, 유가족, 그리고 국민 여러분, 삼 년 전 서울 한복판 이태원 골목에서 백오십구 명의 소중한 생명이 너무나 허망하게 우리 곁을 떠났습니다. 즐거워야 할 축제의 현장이 한순간에 아비규환의 현장으로 바뀌었던 그날의 참상을 결코 잊을 수 없습니다. 그날 국가는 없었습니다. 지켜야 했던 생명을 지키지 못했고 막을 수 있던 희생을 막지 못했습니다. 사전 대비도 사후 대응도 책임지는 사람도 없었습니다. 국가가 국민을 지켜줄 거란 신뢰는 사라지고 각자 도생, 사회의 고통과 상처만 깊게 남았습니다. 감히 어떤 말로도 위로가 될 수 없음을 잘 알지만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책임지는 대통령으로서 참사 유가족과 국민들께 다시 한번 깊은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. 이제 국가가 책임지겠습니다. 미흡했던 대응, 무책임한 회피, 충분치 않았던 사과와 위로까지 이 모든 것들을 되돌아보고 하나하나 바로잡아 가겠습니다. 다시는 국가의 방임과 부재로 인해 억울한 희생이 발생하지 않게 하겠습니다. 국가가 존재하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것입니다. 이 기본과 원칙을 반드시 바로 세우겠습니다. 애끓는 그리움과 헤아릴 수 없는 고통을 짊어지고 살아가는 유가족분들에게 국가가 또다시 등 돌리는 일 결단코 없을 것입니다. 진실을 끝까지 밝히고 국민의 생명이 존중 받는 나라, 모두가 안전한 나라를 반드시 만들겠습니다. 다시 한번 깊은 애도의 마음을 전합니다. 잊지 않겠습니다. 꼭 기억하겠습니다.